딱딱딱 필요한 거 제가 드디어 내일 한국어 5개월 동안 가는데 짐을 쌌어요. 생각보다 짐이 없더라고요. 이게 막상 길게 가다 보니까 딱 필요한 것만 가져가게 되고, 오늘은 INFP의 짐 싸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되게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는 것 같지만 이게 사실은 다 정리가 돼 있는 거예요. 딱딱딱 필요한 거 지금 딱 해서 이거 딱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한국 가기 전에 4박 5일 일본에 경유했다 한국에 들어가는 일정이라서 짐을 따로 쌌어요. 우선 한국 짐은 그냥 큰 캐리어에 넣고, 일본 짐은 그냥 이렇게 백팩에 넣어서 간편하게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캐리어는 그냥 공항에 보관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4박 5일 동안 그냥 거기에 보관해놓고 따로 일본 짐은 들고 다녀요. 우선 도쿄 짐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가방은 아크테릭스 엑시오스 33리터 사이즈예요. 저는 이렇게 캐리어 끌고 다니는 것보다 그냥 간편하게 백팩 이렇게 들고 걸어 다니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짧은 여행은 백팩을 선호하는 편인데 사이즈도 딱 그렇게 크지도 않고 딱 적당히 들어갈 만한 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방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쿄에 가지고 갈 짐은 딱 4박 5일 동안 필요한 것들만 넣을 생각이라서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러면 우선 저희 세면용품들 필요한 거 방수팩에 넣어가지고 간단히 챙겼습니다. 세수할 때 필요한 머리띠랑 끈, 집게핀, 그리고 얘네들은 트래블용을 다 쓰고 빈병을 보관하고 있다가 이렇게 여행할 때마다 넣어서 다닙니다. 샴푸랑 컨디셔너 유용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세안제 조그만 거, 향수, 그리고 얘는 귀마개, 잘 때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귀마개 챙겼는데 얘는 옛날에 스탠다드 호텔 갔을 때 귀엽게 이렇게 있더라고요. 안에 거는 바꿔도 이 케이스에 딱 넣어서 다니면 좋으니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치약, 그리고 그냥 이거는 제가 쓰는 화장품 여기 딱 그냥 필통통 딱 넣어가지고 항상 들고 다니는 화장품이고, 그리고 가서 쓸 선글라스들 챙기고요. 2개. 그리고 이거는 안경인데 저는 꼭 비행기 탈 때 안경을 챙기거든요. 사람 비행기 오래 타고 이러면 초췌해지고 하니까 좀 얼굴을 뭔가 가려줄, 비행기에 타고 내릴 때 많이 쓰곤 합니다. 이어팟, 헤드폰 챙기고, 그리고 동전 지갑, 동전 남은 거 이번에 일본 가서 쓸 겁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착용할 주얼리들은 따로 이렇게 빼놔요.
좀 아끼는 것들이나 이런 거는 착용하고 가니까 나머지 가져갈 주얼리들은 작은 파우치 같은 데 이렇게 쭉 안에 넣어가지고 가져갈 겁니다. 그리고 펜이랑 플래너랑 수첩, 비행기에서 바로바로 필요한 그런 물건들은 따로 이 조그만 가방에 넣고 따로 들고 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건 안경, 그리고 립밤이랑 립글로스, 지갑, 그리고 이거는 헤드폰 연결해서 들을 수 있는 noise cancelling도 돼서 훨씬 음질도 잘 들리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충전기들도. 이거는 저의 필수품. 그리고 신발들, 무거운 신발은 하나 신고 운동화 하나 넣고 이 신발 이렇게 두 개 될 거예요. 호텔에서 신기 간편한 쪼리 같은 거는 꼭 챙기는 편이고 아끼는 신발들은 캐리어에 안 넣고 그냥 제가 carry-on bag에 넣는 편이에요. 그리고 짐을 쌀 때 제일 중요한 건 비행기에서 뭘 입을 것인가. 미리 정해놨습니다. 입을 옷을. 그게 저의 첫 번째 짐 싸기의 시작이에요. 비행기에선 편한 게 제일 짱이니까 편한 옷으로 이렇게 두 개 입을 겁니다. 쫄바지에 긴팔 티셔츠, 추우니까 비행기는. 속옷이랑 양말까지 정해서 딱 여기 놔두고 그 다음에 이제 가져갈 옷들 계절에 맞게 지금 일본 많이 더울 것 같아서 부피 많이 안 차지하고 간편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 3개 챙기고 그냥 위에 이렇게 입을 수 있게 니트랑 스웨트셔츠 그리고 남방이랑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잠옷, 티셔츠, 모자 하나 챙기고 그리고 양말, 속옷, 나시티가 이것저것 같이 입기 좋아서 나시티랑 이게 다예요, 제 짐. 이제 가방에 넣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한국용, 한국 가져갈 짐들. 이게 지금 꽉 안 눌러서 그렇지 꽉 누르면 다 들어갑니다. 저게 지금 대충 쌓아놨어요. 여기는 컴퓨터, 제가 가져갈 컴퓨터, 필요한 가방들, 백팩이랑 그리고 이쪽은 다 신발 넣어놓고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5개월 동안 가는데 최소한으로 줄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제 양말들, 속옷들, 수영복 이런 것들 다 같이. 옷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진 않아요. 모자들 많이 쌌고 간단합니다, 짐. 이제 싸기만 하면 됩니다. <laughs> 여긴 줄자. 그리고 캐리어는 무지에서 산 캐리어예요. 근데 나 너무 무거운데 가방이?
일로 와라.
와, 어쨌든 저희 가방은 무지! 파란색 눈에 잘 띄는 무지 가방입니다.
신기하네.
왜? 나 뭐 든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무거워?
27kg 여기까지.
가방 하나는 좀 비어서 가기.
22kg인데. 잘 있어, 우리 집. 곧 돌아올게. 이제 정리를 마치고 떠나보려고 합니다. 잘 있어라, 금방 돌아올게. 사실 똑같네 뭐. 님들, 저는 지금 공항에 있습니다. 일본 가는 비행기 기다리는 중인데 4박 5일 여행하고 한국으로 들어가는 일정이에요. 근데 요번 한국행은 진짜 너무 가기가 싫은 거예요. 뭔가 너무 길게 가는 느낌도 있고 지금 뉴욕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떠나기가 싫었는데 어쨌든 가서 할 일도 있고 열심히 해야 되고 또 한국도 좋으니까. 공항 OOTD는 클로그 필수. 진짜 비행기 오래 탈 때는 꼭 클로그를 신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주로 반바지를 입고 위에는 진짜 편한 게 최고. 일본 도착. 저희는 짐들을 다 맡겨놓고 이제 시부야로 가고 있습니다. 시부야에 호텔이 있어서 이렇게 아주 순조롭게 찾아보고 있죠, 우리 지금. 이제 리무진 타고 시부야 station으로 갑니다. 뭐야? 2층? 2층밖에 없어. Place.
Your room card will be issued.
근데 일본 호텔은 다 깨끗한 것 같지? 두루루루루. 우와. Very small. 왜 이렇게 추워?
<gasps> Oh my god, 진짜 작네. 오, 무서워. 왜 이렇게 높아 여기? 좀 귀여운 느낌으로 좀. 도착! 이제 씻고 나와보겠습니다. 저희는 와서 씻고 바로 준비해서 집 나왔습니다. 가서 숙소가 시부야니까 그냥 근처 숲 둘러보려고요. 우선 빅카메라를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저희는 호텔을 옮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 3박 4일 동안은 어머니 아버님이랑 같이 여행을 해가지고 호텔을 옮겼어요. 저는 약간 단벌 신상 컨셉입니다. 매일 어제도 이 옷 입었는데 오늘도 이 옷 입고. 오늘도 재밌게 보내보겠습니다. 어제 꾸벅꾸벅 조신 1인. 오늘은 컨디션이 어때?
Very good.
방향이 왜 안 나오실까?
길을 못 찾고 있는.